보라랜드티비입니다. 이 시간에는 울산 국도 이십사 호선 우회도로 개설을 위한 타당성 용역을 추진한다는 내용과 함께 우회도로 개설 시 도로의 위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언양 범서간 우회도로 용역 내용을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목적입니다. 서부권 이십사 번 국도의 만성적 정체 해소 및 서부권 발전과 도시 경쟁력 확보가 목적이 되겠습니다. 용역 내용으로는 울주군 언양읍을 지나는 국도 이십사 호선과 범서읍 서사리를 지나는 국도 십사 호선 간의 연결도로가 되겠습니다. 길이는 십사 점 사삼 킬로미터이며 사 차로로 구축이 될 계획입니다. 사업기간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삼십이 년까지 예정하고 있으나 타당성 용역 결과에 따라서 유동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용역기간 및 용역비입니다. 타당성 조사 및 기본계획 수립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까지 진행이 되며 용역비는 삼억 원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언양 범서 이십사 호선 우회도로, 어, 개설 예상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범서읍 서사리를 지나는 국도 십사 호선에서 서쪽 언양으로 향하게 되는데요. 범서읍 서사리에서 망성리와 입암리 중간을 통과하게 되고요. 사연리를 지나서 사연댐과 유니스트, 어, 사이를 지나 반연리로 가게 되며, 반연리에서 언양읍 직동리, 아, 직동리를 거쳐서 진해리를 향하게 되고, 진해리에는 모담못이 있는데요. 모담못 인근 국도 이십사 호선과 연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 국도 이십사 호선의 교통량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교통정보 시스템 조회 결과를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에 일평균 사만 오백사십칠 대에서 이십일 년도 일평균 오만 사천이백삼십육 대로 백삼십삼 퍼센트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교통량은 더 많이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어서 인근 지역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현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다운 이 공공주택지구입니다. 총 세대수는 일만 이천사백칠 세대, 공공주택이 일만 이천구십칠 세대이며 단독주택이 삼백십 세대입니다.
네, 태화강변에 울산 태화강변 공공주택지구가 조성이 되고 있는데요. 공공주택은 천백팔 세대, 유입인구는 이천오백팔십사 명이며 인접해서 산재병원 오백 병상이 건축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완공은 이천이십오 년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선바위 공공주택지구입니다. 일만 오천 세대를 예정을 하고 있고 공공주택과 산업클러스터 그리고 공원 등이 조성될 계획입니다. 네, 언양 송대지구 도시개발구역입니다. 이곳은 토목공사가 완료되었고 아파트도 입주가 완료된 지역이 되겠습니다. 교통체증을 유발하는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어, 이십사 호선을 인접해서 어, 여러 곳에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음으로 해서 교통체증은 더욱 심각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다음은 언양~범서 우회도로 개설 계획도 항공뷰로 보시겠습니다. 본 자료는 참고 자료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